신령님들이 신령님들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신령님들이 하면 돼.
시키는 대로 하면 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신. 방울만 신 얘기해봐요.
신.
응.
저는 아직까지도 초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초능력.
어.
음.
저 옛날에 그 신령님 모시기 전에 한번 또 그런 생각을 했어요. 티비를 보다가 티비에서 내가 저 상대방 주인공이 이 사람 마음을 다 읽는 거예요.
음.
응.
그러니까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나 상대방의 마음을 다 읽어서 봤으면 좋겠다 그런 걸 했거든요. 근데 신령님을 딱 모시고 나니까 다는 읽지를 못해. 근데 부분 부분 이렇게 알아.
<laughs>
근데 예.
포인트만. 음.
그런데 그게 내가 초능력이다. 초능력을 가졌구나. 우리 신령님이 나한테 초능력으로 다 내려주신다고 나는 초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음, 어, 그래, 오케이.
어.
맞아요.
자, 이제 젓가락만 신.
초능력, 초능력. <laughs> 우리 신령님.
젓가락만 신은 신이라는 걸 뭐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나?
<laughs> 언제까지 초능력을 주게 할 거야.
글쎄, 저는 그냥 같이 네, 동반자처럼 의지하고 같이 이렇게 항상 할 수 있는 그런 네, 동반자라고 생각해요.
동반자.
항상 항상 어디든 같이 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동반자.
저는 또 틀리게 신령님은 신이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그, 그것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딱 한마디로 말해서 뭐라고 할 수 있느냐.
저는 그냥 위대함밖에 생각이 안 나요. 음.
위대한 분인 생각에.
예.
아니, 누구나 다 위대하지, 신은.
음. 예. 근데 지켜주시고 그리고 이런 거에서 그냥 감사.
그런 감사한 분이라고 생각하면 맞지 않아?
예. 감사. 음.
감사?
음, 그림자 같은 분.
어, 너는 이제 그림자 같은 분.
응. 그림자.
예, 신, 신령님은 모시고부터 혼자였던 내가 혼자가 아니고 그림자가 항상 되어주셔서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살려주시고
음. 아니, 한 가지만 얘기해. 신은 뭐다? 나한테는.
그림자.
음, 신은 이고로 그림자. 너는 동반자.
동반자.
저기는 천옥녀.
음.
벼락 다신다면 지켜주는 분.
지켜주시는. 음. 음.
안 지켜줄 때도 있어.
음. 제가 잘못하면.
난 잘했는데도 암 걸렸었잖아.
음.
못 지켜주셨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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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는 분이라고 정의를 내리지 말어. 음. 나 잘했어, 신령님한테.
예.
지금까지 잘하고 있고.
음.
근데도 나 암 걸려서 걸렸었었잖아. 물론 살려는 주셔서 지켜는 주셨다고 하지만,
그럼 저는 엄마 빛.
아, 그렇지.
빛.
너 빛 같은 존재다, 신령님은.
네. 음. 네.
그지? 어둠 속에서 너를 꺼져, 꺼내 주셨으니까 빛 같은 존재라고, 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
예. 네. 빛. 네. 네. 음.
음, 그지?
예.
음, 그렇구나. 그럼 니네들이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는 뭐예요?
엄마는
그러면
그럼 엄마는요? <laughs>
아, 우리 아버지.
음.
음.
아버지 같은 분 같아. 신은 나는. <clears throat> 아버지. 내가 신을 물론 저 존경도 하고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하기도 하고 다 알고 있지만, 저는 아버지의, 우리 아버지의 사랑이 그렇게 깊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또 있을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모든 걸 주셨잖아, 우리한테.
네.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뭐 사랑도 주셨고 돈도 주셨고 또 정말 너무너무 너무 곱게만 자라서 뭐가 뭔지도 모를 정도가 아니라 아버지는 사랑으로 마음으로 우리를 키웠어요. 그래서 저는 신을 아버지 같은 분이시다. 그러니까는 우리 아버지는 음, 신령님처럼 훌륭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버지 같은 분이시다 하고 말할 수 있죠. 다 사람마다 생각하기 다르니까 사랑, 가정, 성장이 다 틀리니까 저는 신은 아버지 같은 분이시다 하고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세상 같은 아버지.
신령님들이 신령님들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신령님들이 하면 돼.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시키는 대로 하면 돼.